자, 안녕하세요. 자, 안세진, 요거 USB 요거 다 나왔습니다. 이거 사시면 제가 1년 동안은 업그레이드 버전. 지금까지 후까시 할 건데, 요번에 후까시 할 건데 여기 후까시 나와 있어요. 기존 DVD에 나와 있는데 여기 X손 후까시하고 12번 이거 지금 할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거를 다 구입하는 분에 한해서 보내드리고요. 구입한 거는 환불은 안 되고 교환이나 가는 건 가능합니다. 그리고 말씀 잘 하시면 몇 장 또 이렇게 드릴 수도 있으니까 가는 말 고해야 오는 말 곱다. 자, 그러면은 후까시 약속대로 후까시를 천천히 해볼게요. 6박으로 합니다. 자, 후까시 볼 정도면은 보통 구력이 2, 3년 되니까 카운트는 생략하고 6박으로 목걸이 갈게요. 시작. 셋, 넷, 다섯에서 하나, 둘. 자, 밑에 손 잡습니다. 밑에서 안 보이시죠? 자, 이래저래 줄게요. 요 손을 잡는 거야, 허리 후까시는. 자, 그래서 셋, 넷, 다섯에서 하나, 둘. 자, 여기서 밑으로 건너가요. 7번, 안세진 7번 발, 안세진 7번. 그래서 마주보고. 자, 여기서부터 후까시 치는 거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짠짠하게 단단하게 쳐주세요. 횟수는 내 맘대로 하시네요. 내 맘대로 해가지고 마무리가 중요해요. 거기서 보시면, 자, 마무리는 그대로 돌려주세요. 그래가지고 뒤에서 잡아서 여기서 텐션 줘야 돼. 이거 연습하셔야 돼. 부킹할 때마다 이거 여자 무조건 많이 하세요. 이거 많이 해야 돼. 자, 왜 많이 해야 되냐면은 부킹하는 여성이 몸무게가 아마 여성 제일 날씬한 사람은 53kg부터 나갈 거야. 대부분 나이가 60대 중반, 60대니까 63kg부터 아마 83kg, 90kg까지 여자 부킹하게 되거든요. 키는 1m 50부터 시작해서 제일 키 큰 여자 1m 75까지 잡을 거야. 그러면은 이거 다 틀리다고. 50kg 잡은 여자한테 80kg의 힘을 주면 부러지죠. 80kg 잡은 여자한테 50kg의 이거 이렇게 힘을 주면 역시 안 돌아가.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많은 여자 자꾸 연습하세요. 자, 두 번째, 1년 된 한 달 된 여자 이거 못 받아요. 맛이 없어. 한 달 된 여자 이거 돌려봐. 뭔 말인지 맛을 못 나. 근데 한 20년 된 여자 돌려봐. 자, 재밌다고 그래. 그래서 사교 댄스가 어려운 거야. 한 달 된 여자는 느낌이 없어. 20년 된 여자는 맛있다고 그래. 예, 자기는 똑같은데. 나는 똑같이 짜장면을 팔아 남기는데 어떤 사람은 맛없다 그러고 어떤 사람은 맛있다 그래요. 그러니까 많이 연습하셔야 돼요. 자, 허리후까시였습니다. 다시 보시면, 정면에서 보시면 허리후까시는 요거를 잡아야 돼. 밑손. 왜 이걸 강조하냐? 목후까시 할 거거든요. 목후까시는 목손 잡는 거야. 아니, 아무나 잡아도 돼. 근데 대부분 이거 관심 갖는 분들은 못 하시는 분들이에요. 잘하시는 분 이거 안 보죠. 잘하시는 분은 뭐 유튜브 들어오지도 않아요, 그냥. 근데 아무래도 이제 관심 있는 분들, 그러니까 그렇게 외우시면 돼요. 목후까시는 목손을 잡았자. 밑에 손 잡자. 그래서 밑으로 건너가가지고, 자, 밑으로 건너가요. 자, 바로 후까시 쓰지 말고 여기서 안세진이 1번 발을 좀 주세요. 이렇게 안세진이 1번 발을 이렇게 안세진이 1번 발을 주는 거야. 몇 번? 내 맘대로. 좋죠? 이 세상에 내 맘대로 할 수는 지루박밖에 없어. 그죠? 이렇게 가지고 잡아서 치는 거야. 이렇게.
이런 식으로 치시면 돼요. 자, 그래서 마무리 이제 뭐라 그랬죠? 이렇게 해서 여기서 이거를 연습 많이 하라 그랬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다 이걸 많이 하셔야 돼요. 이 스냅이라고, 스냅. 손목의 힘으로 연습하는 거. 이거를 언제 어떻게 연습해? 집에서 뭐 베개 잡고 할 거야? 뭐 아니면 허브에 대고 할 거야? 뭐 안 된다니까? 잡아야 돼. 지루박은. 그러니까 뭐 아니 뭐 손주 잡고 할 거야? 아니 뭐 그래 손주도 해도 되지. 예, 예. 자, 하여튼 해야 돼. 그래서 여자 잡으면 이거 많이 해야 돼. 자, 두 번째 목 후까시 들어갑니다. 정면에서 보시면 목 후까시는 목손을 잡으라 그랬죠. 허리 후까시는 허리 잡으라. 그래서 목손 잡아서 돌려가지고, 자, 이제 등 뒤로 가는데 똑같이 가는 거야. 이렇게 목으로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치는 거야. 목. 자, 목을 치세요. 한번 이렇게 웃기죠? 목 치는 거야. 목을. 자, 이거 마무리. 자, 마무리 똑같아요. 여기서 그대로 돌아나가는 거를 쭉 잡아. 이렇게. 아까하고 틀려요. 아까는 손을 이렇게 안 잡았다고. 설명 안 할래. 다시 동영상 돌려보시고 이렇게 기왕이면 실리는 광고도 끝까지 봐주세요. 건너뛰지 마시고. <laughs> 돌려보세요. 이렇게 치는 거야. 이렇게 손을 잡고 탁탁 이렇게. 그래서 텐션 주고 그래서 돌려서 마무리. 자, 목까지 다시 볼게요. 목까지. 목까지는 자, 뒤에서 보시면 안 보이니까 다시 1회전 주겠습니다. 1회전. 자, 1회전 주고 이 손으로 목손을 잡는 거야. 슬로우로. 그러면서 이 손을 잡아줘. 요렇게 슬로우로. 자, 우리 둘이 슬로우로 갑니다. 아, 역시 대단하십니다. <laughs> 처음 하는데도 와, 완전 짱이야, 짱. <laughs> 진짜. 근데 우리 여자를 무도장 가면 이거 못 받는다니까 진짜. 이거 사실 이거 봐야 소용없어요. 무도장 가면은 이거 받는 여자 우리나라에 이제 한 무도장에 5명도 안 돼. 그분들은 이제 돈 주고 춤 배운 여자들이 별로 없어. 사교춤을 무도장에 가면은 사교춤 돈 주고 배운 여자가 한 30%도 안 돼. 아무튼 내 말이 맞아요. 그리고 그 30%도 또 한 달 안 채워. 그냥 중간에 다 놀러 다녀. 그럼 남자들이 그냥 가르쳐줘 현장에서. 야, 남자들이 꼬시는 거야. 초보자니까. 아, 가지마. 아저씨가 가르쳐줄게. 그럼 또 그냥 젊은 여사님들 또 안 간다. 그냥 그래서 참 애로사항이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치는 거야 이거. 그래도 봐요. 어떻게 그래도 배워야지 남자분들은. 이렇게. 예, 남자분들은 할 수 없어요. 남자로 태어난 죄야. <laughs> 남자로 난 태어난 죄. 그리고 군대도 가야 되고. 자, 그래서 여기서 그대로 돌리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양손을 잡았어요. 아까는 보면은 돌려보시면 양손을 안 잡았다고. 만약에 양손 잡았으면 저한테 말씀해 주세요. 제가 뭐 하나 선물 하나 드릴게. 이거 많이 연습해야 돼. 이게 이걸로 승부 치는 거야. 똑같아. 똑같아. 그래서 김연아하고 아사다마오가 올림픽에서 똑같이 금메달 점수가 똑같았대. 근데 어디서 차이 나지 아세요? 금메달? 김연아가 표정 연기로 금메달 땄어. 똑같아. 아사다모하고 금메달 뭐 소치 올림픽 거기서 점수가 똑같은데 김연아는 웃었대. <laughs> 그 입이 한번 찢어져가지고 금메달 들은 얘기야.
전 한번 들은 거는 꼭 써먹어. 마찬가지야. 똑같다니까. 춤. 저놈이나 이놈이나 다 똑같아. 근데 어디서 여자하고 승부가 난다? 여기서 여자가 승부가 나는 거야. 꼭 기억하세요. 연습하셔야 돼. 여자 잡으면 무조건 50kg부터 85kg까지 다 할 줄 알아야 돼. 그러면은 벽돌을 한 장만 깨봐. 60. 만약에 이 선생님하고 나하고 쳐봐. 그럼 내가 만약에 딴 데 가서 80kg 아줌마 잡았어. 난 아웃이라니까. 여기에 내가 다 세팅이 됐다니까. 벽돌을 한 장만 깨봐. 그 사람 평생 한 장밖에 못 깨. 한 장도 깨보고 두 장도 깨보고 10장도 깨보고 100장까지 깨. 100장. <laughs> 시간이 없어서 <laughs> 정리가 안 돼. 이 정도면 이해하셨을까?
네.
그래서 한 달 된 여자부터 30된 여자까지 잡아봐야 돼. 한 달 된 여자부터 30된 여자까지 잡아봐야 아셨을 거죠.
아셨을 거예요.
<laughs> 돈을 주시면서 하면 <laughs> 바로 아웃시킨다. <laughs> 나오지 마. <laughs> 야, 우리 돈 벌자. <laughs> 그래서 <laughs> 나 말 입 막으려고 막 돈까지 쓰시고.
드릴게요.
<laughs> 자, 그래서 요거를 연결을 마지막 한번 할게요. 자, 허리에서 목으로 가는 거야. 요번엔 두 개를 동시에 현장에서 놀 때. 자, 마지막입니다. 자, 중심 있게 이제 신경 써 보시고 어떻게 연결하는지 보겠습니다. 자, 목걸이에서 또 안 보이시는구나. 1회전 줄게요. 이게 아마 잡았을 때 우리 남자분들이 이게 습관됐을 거야. 이 손이 잡아. 그 밑으로 건너가. 자, 바로 쓰지 마. 여기 손가락이 바로 쓰는 게 아니야. 만약에 애인하고 만나서, 다 가정 있는 분이죠? 부인이죠? 아, 네, 실수했습니다. <laughs> 와이프하고 외식을 하러 갔어. 선물을 바로 주지 마. 밥도 먹고 디저트 나오고 딱 먹고 후식 먹을 때 꺼내는 거란 말이야. 자기야, 오늘 결혼 30년인데. 그렇게 선물 주란 말이야. 자리에 앉자마자 웨이터 주문받고 가자마자 자기야 이거 받아. 그리고 선물의 가치가 없다니까. 후까시도 마찬가지. 여기서 바로 쓰지 말고 주란 말이야. 이렇게 예비 동작을 안세진 1번 발, 7번 발 몇 번? 한 서너 번. 또 너무 오래 끄면 싫어하죠. 자, 우리는 어깨로 가. 이렇게 다시 어깨로 몇 번? 역시 서너 번. 지금 마음속으로는 선물 주는 건데 계속 말을 빙빙 돌리는 거야. 뭐 자기 옷이 이쁘다, 뭐 귀걸이가 이쁘다, 우리 뭐 결혼하고 고생이 많았다. 칭찬을 이빠이 하라고. 그런 다음에 선물을 주란 말이야. 이렇게. 그래야 여자가 더 감동받는다니까. 이렇게 이렇게. 후까시 줘. 자, 여기서 줬죠. 다시 또 1번 발로 돌려. 근데 여자가 좋아할 때 하나 더 주는 거야. 또 있다. 반지도 있다. <laughs> 목걸이만 줬는데 여자가 또 반지까지 줘. 얼마나 좋아해. 그럼 또 이렇게 반지까지, 로브까지 주란 말이야. 이렇게. 네? 이렇게 이것까지 주는 거야. 이렇게. 네? 근데 반지를 줬는데 표정이 떨떠름해. 그럼 주지 마.
빨리 끝내야 돼.
빨리 끝내야 돼. <laughs> 빨리 끝내야 돼. 씨. 어이씨, 목걸이 줬는데 표정이 떨떨해. 그러면은 주면 안 돼. 그러면은 아껴놨다가 나중에 애인 주세요. <laughs> 허리 후까시 못 받았어. 이거를 못 받았는데 또 씨, 기껏 때 여기까지 하면 안 된다니까요. 그건 진짜. 그러니까는 항상 여자를 맞히란 말이야. 이렇게. 그럴 때 만약에 손 놓쳤어. 지금처럼 우리가 이렇게 됐었나? 하다 보니까 하다 보니까 놓쳤어. 그러면 이거 잡고 하는 거야. 이렇게 어깨 잡고 후까시 이렇게 하시면 여기까지. 그래서 안세진이 후까시 DVD 나와 있고요. 이거 다 사시면 이게 업그레이드 버전 나오면 제가 카톡으로 보내드리고, DVD는 못 드려요. 제작비. 이번에도 DVD 한 5장 만들었는데 한 80만원 날라갔어. 아씨. <laughs> 너무 화질이 좋아가지고. <laughs> 어떤 분은 막 10만원에 막 목숨 거는데 저는 80만원 나도 그냥 넘어갔죠. 사람은 이렇게 크게 놀 줄도 알아야 돼. 뚱칠 땐 또 뚱칠 줄 알고, 집이 한 10개면 하나 줄 줄도 알고.
그렇죠.
아, 역시. <laughs> 근데 혼자 괴로워해. <laughs> 다 직원들 퇴근시키고 나 혼자 아이씨. <laughs> 문제는 직원들 앞에서는 아 괜찮아 <laughs> 그런데 다 보내고 나서 씨 혼자. <laughs> 웃자간 얘기입니다. 아, 이번에 한 80만원 깨졌어요. 아, DVD 새로운 작품 나왔는데 선도 하여튼 저도 투자 많이 합니다. 다 돈덩어리야. 이거 카메라 이거 만들고 그러면 다 돈덩어리인데 뭐 제 작품이 마음에 안 드시면 또 이렇게 잘 말씀만 잘하시고 서로 가는 말이 고우면 오는 말과 곱다 식으로 또 제가 다 해드려요. 물론 이제 시간이 걸리겠죠. 지금 이거 교재는 아니고 그냥 프린트물 나왔어요. 근데 이게 지금 다 돈 들어가 알바생 사서 해야 되기 때문에 아직 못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말씀만 잘하시면 제가 다 초안도 나왔는데 다 이게 그래서 못 하고 있습니다. 이거 다 이거 뭐 제목 뭐 내용은 아니야. 그냥 제목 정도야. 내비게이션. 우리가 만약에 부산 뭐 광복 빌딩 간다 그러면 광복 빌딩만 내비게이션이 가르쳐 주지, 뭐 수위 들어가서 광복 빌딩 화장실, 사장실, 뭐 경비실은 안 가르쳐 주잖아. 그죠? 빌딩만 나오지 그 안에 뭐 구석구석 뭐 콘서트 위치까지 안 가르쳐 주죠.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고 제목 정도니까 그래도 아마 내비게이션 정도 될 거예요. 지금같이 후까시 여기 보시면 12번 엑소 후까시 딱 써 있습니다. 목걸이라고. 그래서 이걸 다 참고하시고 오늘도 이렇게 오늘이 며칠이었죠?
11월 6일입니다.
아, 11월 6일. 그래서 오늘은 아마 요걸로 잘하고 아니면 이제 우리 이 선생님이 하여튼 뭐 감사드리고 보시는 분들 감사드려야죠. 그죠? 이렇게 끝까지 정말 저 보시는 분들은 정말 행운이에요. <laughs> 제 조회수가 없어서. <laughs> 얼마나 좋아. 아, 내가 사랑하는 여자 여기까지? 아니, 사랑하는 여자가 이놈 저놈이 다 달려붙어봐. 기분 나쁘잖아. 근데 나만 바라봐. 얼마나 기분 좋아. 제 영상을 보시는 분은 진짜 대박이라니까요. 내 보기에는 한 300명이 계속 보는 것 같아. <laughs> 300명도 안 되는 것 같아. 한 100여 분이 매일 보는 것 같아. 그러니까 한 1000명 되겠죠. 조회수가 1000, 보통 평균이 한 1000명, 2000명이니까 아마 보시는 분이 매일 보시는 것 같아. <laughs> 그냥 보시는 분은 정말 혼자만의 이 비법을 알잖아. 그러니까는 저도 뭐 하여튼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단 한 명이 보더라도 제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인사하시죠. 아쉽지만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